그리고 뭐 김덕후님이 아주 씁쓸하다고, 카순이가 있는데 덕순이가 없다, 월순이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통감을 금치 못한다.
아니 한, 한 분도 없어요 진짜.
진짜 덕순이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아, 연락 한번 주세요 하면 좀 뭔가 이상하다 존나. 이 정도면 되나? 어휴, 안녕하십니까. 왜 행사 어땠나요?
아, 오늘 행사요? 아, 근데 저는 진짜 계속 구석에 처박혀 있어가지고 저는 계속 마스터듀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막 행사를 나가가지고 무대 위에 올라와서 막 그런 거 안 하고 좀 음지 활동했죠.
아, 근데 마듀 악기들 진짜 많더라고. 아, 그리고 저 행사나 뭐 유튜브 저 커뮤니티 같은 거 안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흑발이거든요. 이제 제가 머리가 뒤져버렸어요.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 들면 여기가 그냥 뒤져 있거든요.
이 친구랑 같이 이제 자면서 느꼈는데 털갈이 오지게 해요. 화장실 공포스러워요.
저
진짜 일본은 공포 영화인 줄 알았어요 진짜.
이게 원래 그냥 탈색모면 머리 감았을 때 머리가 그냥 끊기는 게 보여. 끊겨. 막 손 보면 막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뭉쳐요, 손에서. 근데 그래도 밝은 색이니까 별 티가 안 난단 말이지. 근데 흑발하고 머리 감으니까 와 진짜 좀 에바더라.
아, 예.
내가 보고도 끔찍했어 처참해. 아, 탈모는 모르겠고 끊기는 건데 일단은.
일단 본인은 그렇대요. 까보면 알겠죠.
어, 아, 여튼 카라미님 극신덱 어떤가요? 아 진짜 와 나 진짜 와, 어디든 신이 이번 페스티벌 못 보신 분들은 못 봤겠지만 제가 또 근데 막 이런 거 딱히 촬영 안 해놓거든요.
그,
그래서 그냥 듀얼로그 다 그냥 재밌게 했어.
아, 근데 촬영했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딱 그럴 수밖에 없는 덱들만 픽하긴 했어.
네. 저번처럼 그 연박탄으로 상대편 다 약탈하고 막 그런 끔찍한 광경은 안 나오고, 저는 이제 이번에 이벤트 했잖아요.
어,
승자 예측해가지고 카라미가 이긴다, 인간젤리가 이긴다, 약간 이런 거 있었는데 저는 이제 카라미가 이긴다 했죠.
음, 어.
근데 그냥 개쳐맞아가지고 이게 뭐지 해가지고 일부러 와 진짜 이거는 와 처참하게 찢어발겨질 줄 몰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제 덱에요, 덱 세 개 다 증지 우라라가 안 들어가요. 포영도 안 들어가요. 저 유일하게 들어간 패트랩이 하인 덱에 들어있는 저주받은 하인 프린세스랑 감마거든요. 근데 그 감마 드라이버 잡고
아니 근데 이 친구 진짜 일관성이 없는 게 저번에 일 주년 때는 연박탄 그거 굳이 한 판 더 해가지고 패턴 것까지 다 보여주는 극악무도하게 쓰면서 이번에 갑자기 또 약간 민심을 챙기는 듯한 이런 행보 보면은 졌는데 약간 좀, 좀 추하지 않나 이런 거는? 이겼으면 애초에 말 안 했을 텐데.
근데 제가 아마 오늘 이거 방송 끝나고 인간젤리님이랑 사용했던 덱 세 개 올릴 거거든요. 트위터나 카페에다가 올리면 근데 여러분들 보고 와 반봤다나 싶을 거예요.
그만해. 아니 그만 좀 해주라고 제발. 알겠다고.
그냥 그렇다고. 그리고 뭐 김덕후님이 아주 씁쓸하다고, 카순이가 있는데 덕순이가 없다. 근데 심지어 월순이도 있는데 월킹님도 여성팬한테 선물 받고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 월순이도 있는데 덕순이가 없다. 이게 말이 되냐. 이거에 대해서 통감을 금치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한, 한 분도 없어요 진짜.
진짜 덕순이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아, 연락 한번 주세요 하면 좀 뭔가 이상하다 존나.
남자들한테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극단적으로 좀 너무 성비가 치우쳐 있는 게 좀 존나 좀 유감이긴 한데 약간 희망 고민할까?
응.
자꾸 주변에 덕순이가 있다는 거예요. 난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는데 자꾸 있다 그러길래 아 이번 행사 때 솔직히 좀 기대했죠. 예.
기대했어. <laughs>
아니 이게 왜, 왜 그랬냐면은 봐봐 들어봐.
어.
제가 이제 너브럼이랑 둘이서 이제 마스터듀얼 이벤트 진행했거든요. 근데 이제 너브럼님 보러 오시는 여성분들은 있었어요. 심지어 아니, 뭐 어, 진짜. 저는 약간 그거였어요. 저한테 오신 분들 이제 막 무한포용 들고 오셔가지고 김덕후님 사인해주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한테 와서 그 디포모 들고 오셔서 제 패턴 분도 계세요. 항상 이제 디포모를 굴리는 사람이니까 이제 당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열두 시를 체감하기가 좀 씁쓸하더라고요. 제 패 약탈당하는 거 보니까.
포영에 사인하고 너브럼 이제 이수마수에 사인하고 전 이제 리볼트가 진짜 많았어. 라는 사람이 어,
그니까 아니 이수마스 리볼트 이렇게 좋은 카드 다 냅두고 왜 씨발 나만 무한포용이냐고.
어,
단지 이런 거에 유분을 떠나서 존나 의도가 불순하잖아. 포용은 어, 카드 사인 의도 자체가 졸라 불순, 불순하잖아.
아, 그렇긴 하지. 어.
어.
아니 나는 팬아트도 받았어.
어 뭐야?
이런 거 받았음. 그냥 이게 악질이지.
아니 나도 받았어. 근데 이런 거 받았거든요.
오. <laughs>
저도 이런 거 받았습니다.
오.
예.
진짜 근데 행사 재밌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느낌인데 반응 같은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열심히 했다. 되게 열심히 했다. 아니 근데 열심히 하는 걸로 안 되긴 하더라고. 오씨 토너먼트 일 일차 때 정신은 뭘 열심인데 패가 진짜 절망적이긴 하더라고.
아, 그 좀 약간 진짜 전형적인 유희왕을 보여, 보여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었죠.
음. 여러분 심지어 어떤 거였냐면요, 첫 번째 판 오씨 토너먼트 그거는요, 제가 코인 토스를 이겨도 졌던 패였어요.
아, 그러, 맞아 맞아. 그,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때 패를 딱 꺼냈는데 말살 있어. 오, 말살. 상대 되게 어떤 건지 유추화 했었거든. 대강 넘겼는데 리볼트가 있는 거야. 어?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후공인데 그래도 리볼트라도 막아야 되는데 말, 말살로? 넘기는데 무덤의 집 남자.
무사히
어? 캣 증지? 이러면 인정 하고 쓱 넘기는데 이제 너벨이 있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 너벨 반갑지 않거든. 근데 넘겼는데 이제 스케어 클록 샤틀이라 있어가지고 와 이건 진짜 우후.
이 친구 이제 행사 끝나고 밥 먹으러 가는데 차 안에서 이거, 이거 복귀하고 있더라고요. 요즘 변명하는 게 좀 많아지는 것 같네.
아 내일 컨텐츠 씨발 달달하게 그냥 금제 분석하면서 <laughs> 시청자 땡길라 했는데 족같네.
아, 근데 이건 진짜 예상 못했어요. 그 와중에 금제 안 나왔는데 서버 터진 거야. 레전드네. <laughs>
부산 페스티벌 행사 후기 방송이었는데 와 좆됐다 이러면 이제 우리 둘이 부산 페스티벌 후기 하면서 이제 그 만담 쇼 해야 돼.
언제까지 버텨야 돼?
어? 아 여튼 일 인 미디어나 지스타 때도 제가 사인을 진짜 많이 했긴 했거든요.
아, 근데 할 얘기는 많죠.
저보다 잘 나가는 스트리머들보다도 많이 하긴 했어요. 이게 팩트인 게 진짜 저랑 같이 다니는 스트리머들이 제, 제 버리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할 정도로 이게 너무 이로치니까 머리 색깔 때문에. 원래 보통 스쳐 지나가면 몰라 진짜. 아 이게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이 다른 유튜버나 스트리머 보면 저 사람 누구지 하는 게 아니라 스쳐 지나가면 못 알아봐요.
이로, 이로, 이로.
진짜로 절대 못 알아봐요. 막말로 여러분들 인간젤리님 옆으로 슥 지나가잖아요. 여러분 몰라, 못 알아볼 거예요. 근데 나는 지나쳐도 씨발 뭐, 뭐지? 하고 다시 한번 보게 돼. 이번에 행사 오신 분은 다 알 거야. 인간젤리님 뭐라고 보는지 꽤 많을걸? 아, 여튼 그래서 사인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애초에 행사가 유희왕 하는 사람들만 있잖아요. 그게 좀 컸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인원 수를 떠나서. 여튼 그래서 어제 오늘 포함해서 사인 진짜 한 세 시간 한 것 같아요. 아 근데 행사 마주 했던 거니까 나 아예 그쪽을 못 봤잖아. 그 분위기가 어땠어? 나 아, 아예 몰라. 어, 아예 몰라.
이게 확실히 좀 자기만의 덱을 가져오신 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희왕 향수로 마스터 듀얼을 시작하신 분들, 그런 약간 자기 취향이 강한 덱들 좀 많으셨고, 근데 실제로 이제 아 나는 이제 진짜 강함을 좀 보고 싶다 약간 이런 분들도 꽤 많이 딱 이렇게 두 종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확실히 힘들어 보이긴 하더라. 이게 쉬는 그게 있었나? 아, 내가 다섯 시 몇 분쯤 끝나고 보니까 이게 안 끝나더라고.
네, 마듀가 제일 늦게 끝났어요.
어, 일단 뭐 저 행사 때 저 보셨던 분들 알겠지만 토너먼트 우승자랑 그거 한 다음에 사람들 사인이랑 사진 찍어달라 했을 때는 목표가 안 끊고 다 해주는 거였는데 그래서 좀 나름대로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아, 빡세긴 하더라고.
음.
오십 분 걸림 막 진짜. 심지어 내가 일부러 그래서 답장 같은 거 할 수도 있긴 한데 어디서 왔어요? 이런 건 못하겠어 솔직히. 주-, 주위 너무 많으니까. 야, 근데 진짜 저는 솔직히 나오미 출라 잘 안 읽어봐가지고 잘 몰랐거든.
<clears throat> 음, 음.
바로 한 개 배틀 때려버리니까 와, 거기서 그냥 어, 어,
아, 그치. 아, 근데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와, 이게 다른 노래들도 다 되게 막 소울 있고 너무 좋았는데 저는 진짜 한계 배틀이 단연코 일 위 그냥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음, 음, 어. 진짜 그 가수분들 초청 무대가 사실 아무래도 하이라이트가 아니었나.
어, 진짜, 진짜 하이라이트였어요, 근데 진짜.
어, 어, 진짜 생각을 못했어. 진짜, 진짜 하이라이트급이 돼버렸음.
아, 그치.
아, 이게 내가 그런 생각 안 했거든.
어.
솔직히 나는 그냥 게임하고 건슬링거, 토너먼트 막 이런 거가 메인인 느낌의 행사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아니더라. 진짜 파워가 달라가지고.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긴 한데 그래도 거기에 지진 않았다 생각한 건 이제 인간젤리 vs 카라미 듀오.
어.
솔직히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저는 솔직히 그 경기도 지금 진짜 좀 재밌었거든요.
어.
카라미가 준비해온 게 사이칼리 에어고즈라길래.
아, 근데 진짜 이게 극신이라 하는데 돌파할 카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이칼리 에어고즈가 원래 근본이 뭐냐, 센 새끼들 다 박는 거잖아.
아, 맞아. 제일 좀 효율 좋고 제일 강한 애들.
어. 그래서 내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게 원조 그란몰 한 개랑 그리고 수왕 알파도 있었거든 거기에. 그랬는데 계속 안 나오고 이제 성방만 나오고 막 거울의 힘 런처 나오고 이렇게.
그래도 근본의 틀은 지켰어요. 굉장히 함성이 나올 만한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재밌는 듀얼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아, 이런 게 좀 안 남는 게 좀 아쉽네요.
근데 이게 그런 건 있더라. 사이칼리 에어고즈가 뭔데 싶다고 하는 사람도 많긴 하더라.
맞아. 어.
근데 어쩔 수 없어가지고 내가 덱 세 픽에서 다른 두 개는 다들 공감할 수 있는 요소로 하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이제 예전부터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이, 어.
그치. 이벤트 듀얼에 걸맞는 덱? 약간 이런 느낌?
음, 사이칼리 에어고즈 들고 온 건 좀 신한 수였다 생각합니다.
어.
오아리
근데 사이칼 레오도 다 지지 않았나?
그 둘 다 극신이랑 했어.
아, 극신 세네. 아, 맞네.
아, 매치가.
아.
아, 오딘이 너무 세가지고.
아, 근데 진짜 카라미 듀얼도 재밌었는데 인간젤리님 듀얼이 진짜 레드 데몬즈 드래곤이랑 아, 이거는 진짜 못 본 사람들이 손해예요.
어. 음. 그냥
그냥 콘서트 그 자체였어요. 네.
이번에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듀얼로그 너무 맛있게 나와가지고 그 못 보신 분들은 이게 영상이 남을라 이게 있나 그런 게? 깼자마?
아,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어, 예.
그 유희왕이 그거잖아요. 막 뮤지컬이나 막 드라마처럼 우리가 연기해가지고 그 장면이 나오기 위해서 이런 게 아니잖아.
음.
그 자리에서 뽑힌 카드와 그 상황에 맞는 그걸로 이제 서로의 듀얼을 보여주는 건데 그게 완성도가 좀 훌륭했다.
음. 음. 그지, 그지. 어.
음.
아, 그리고 오늘 경기 보신 분들 알겠지만 네오스 덱이었거든요 원래. 아, 네오스 덱이라면 네오스가 들어간 덱이었거든요. 블루디를 보여주든 네오스를 보여주든 둘 중 하나는 할 수 있게 짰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히트하트랑 라이트 저스티스, 여러분 그 덱에 히어로 플래시도 들어있어요.
어, 어, 라이트 저스티스. 그거 켰으면 레전드였는데.
어. 난 그 생각했어. 그래서 이거 히어로 플래시 키면 그냥 이거는 보너스 줘야 된다. <laughs> 어, 제가 그것 때문에 부장 나왔어요.
<laughs> 그거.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다 하나씩 넣고 딱 하나.
에이치 이 알 오 히어로 플래시. 정렬 이렇게 되더라 근데 신기하게.
어.
그래서 레시피 존나 이뻐. 그리고 부장 넣어가지고 브레이크 더 데스티니 넣으면서 이제 블루디 하려고 했던 거지. 어.
근데 그것도 다 졌나?
아, 그거 한 번 이겼어. 이 유일한 승리.
아,
블루디로 페이버릿 히어로 장착하면서. 아, 근데 여러분 덱이 마천로 들어있거든요. 페이버릿 히어로 원래 배틀 phase 썼어야 했는데 쓰잘데기 없는 거 나오고 막 increase 같은 거 반짝거리고 뭔지 알죠? 히어로 하는 사람 다 할 거야.
어.
그런 것 때문에 막 다 그냥 아니요 아니요 했거든? 하다가 배틀 들어간 다음에 뭐 떠가지고 아니요 눌렀는데 아 맞다, 마천로 깔았어야 했는데. 근데 그래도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또 쿼터센츄리 선행 발매를 했잖아요.
그럼 제가
와, 근데 팩이 진짜 고트더라.
뜯는 맛이 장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어, 이제껏 나왔던 해자팩이라는 것들 쌉압살할 정도의.
뜯는 게 재밌어요. 그냥 심심하면 뜯는 거에서 삼전해제 일적 우라라 막 이런 거 나오니까 이게 즐거워요.
그러니까 원래는 졸겸 하나를 뜯으려고 통을 땄는데 졸겸이 안 나오면 그냥 모든 게 허무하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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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근데 졸겸이 덤이야 여기는.
네. 어, 그래요.
아, collector's rare가 진짜 이번에 너무 이쁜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냐면 진짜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세 같은 거에 신경을 쓰고 이 카드 이 돈이면 살 수 있지 않아? 이런 마인드가 있다면 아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요, 갓슬라임 이십오 주년 시크가 나와도 이득임. 이 팩이 나오기 전까지의 상황을 생각하면 갓슬라임 이십오 주년 시크가 나와도 나머지 나와있는 막 울레 삼전해제, 라스토, 일적 이런 거 생각하면 진짜 갓슬라임 이십오 주년 시크가 나와도 이득임 내 생각에.
아, 근데 진짜 구성은 좋아요. 지금 입문을 약간 생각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유희왕을 좀 경제적으로 덱을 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정말 잘 나와가지고 덱 짜기 난이도가 많이 내려갈 거거든요. 이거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대부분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되게 카드를 싸게 구할 수 있게 돼가지고.
그지. 저 이번에 나온 collector's 개인적으로 진짜 예쁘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저...
그래서 저 리볼트 collector's 지인한테 이제 받아가지고 어, 어, 아, 받았어.
네, 나오면 준, 나오면 준다 했어요, 제가. 예.
어, 편집자가 받아가지고 <laughs> 편집자분이 어, collector's rare도 진짜 예쁘고 제가 이거 캠에 보여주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못 보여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시크가 기본적으로 한국 시크가 되게 잘 빛나요.
벌써 왔어? 오, 회사가, 어, 어. 예뻐 보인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collectors가 어떤 느낌이냐면 얼티랑 홀로랑 섞은 느낌이에요. 이거 일러가 홀로처럼 빛나.
어, 맞아, 맞아.
오, 야, 잘 보인다. 이, 이 보이죠? 반, 이 점으로 반짝이는 거 있죠? 실물로 보면 진짜 예뻐요.
아, 잘 보이네.
그리고 어, 일러스트가 홀로처럼 빛나죠.
어.
어, 봐봐 이거. 아, 고트임 진짜. 아, 컬렉터 너무 예쁘더라고.
이 테두리도 근데 진짜 실물로 보면 이거보다 이쁠 거예요.
아, 근데 이쁘죠?
캠으로 보신 거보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흘러나왔던 노래가 어, 수천 년 지나 이거랑 어, 솔직히 그 엔딩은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아, 나, 나 계속 불렀다니까. 어, 진짜. 마, 여성분이 부른 그, 솔직히 나는, 아, 나, 어, 어, 나는, 난 수천년.
어떤 느낌이냐면 축제라기보다는 명상 시간 느낌이 돼가지고 그건 약간 좀 아쉽긴 했어 개인적으로.
음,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야 이건.
어,
아, 난 들려드려야겠다 이거는.
君のさんぷん私にください。動画はそのままで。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저 보려고 부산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더라고요.
저도 감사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저 보려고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아무튼, 원하던 컨텐츠가 아니라 아쉽지만, 끝인가요?
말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끝내?
어.
와, 미쳤네.
방, 방종?